먹고 좀 여유 있게 출발하자.
자, 2018년의 마지막 계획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에 이렇게
브이로그 찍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의 우리의 계획을 <laughs> 스페셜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수연 턱 잡고 잡았어요. 저는 그거 하나.
2018년 라스트 데이의 계획은요. 순서 첫 번째, 식사. 식사할 거고, 식사를 한 3시간 동안 즐길 겁니다.
네.
어마어마한 거를 먹을 거거든요.
네. 진짜 스타필 갈 거야, 진짜로, 근데?
난 좋다고 생각해. 월말 딱 마지막이잖아.
맞아.
잠깐.
탕진잼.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고추 잡채와 소바를 가가지고 우리 소소한 이야기를 하면서 내년엔 어떻게 살 건지 생각도 하고 2018년 반성도 하고 특히 지영이 반성도 하고 그 다음에 12시 땡 하면 스페셜 이벤트가 있어요. 그 제아의 종소리가 울림과 동시에 이수연의 턱 잡고 우리의 새해 소원을 비는 거예요.
그럼 전 누가 누구를 <laughs> 잡고 빌어야 되죠?
넌 너 턱 잡아야지.
저 이렇게
<laughs> 스스로 잡으신 다음에 빌면 돼요.
제 턱을 이렇게 높이 평가해 주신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짠! 오늘의
끝이에요?
뭔말 찍고 있었어.
계획입니다.
하고 있는 거?
그걸 말해줘야지. 주제가 뭔지. 쌍수.
주제가 뭔지 말해줘.
그거 먼저 말하고 그려야 돼.
사람.
사람이라고? 홍진경.
뚜루뚜 뚜뚜뚜.
박나래.
응. 앞으로 말한 다음에 5초 딱 침묵 지킨 다음에 하기. 무작정 대기 없이.
사람 이름, 연예인 이름.
응.
응!
말을 하고 그려.
예서!
딩동댕.
아, 잠깐만. <laughs> H R. 이랬는데 입장 대기 1시간.
저희는 12월 31일 기념으로 뷔페를 처먹을 뷔페를 먹을 거예요.
야, 너 지금 다 찍고 있잖아. 너 지금 자막 뭐라고 할 건 줄 알아? 이 촌년 티나는 아이들 이렇게 다 할 거야. 내 손목 건다.
아니야.
진짜.
음식을 검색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뒤집어 찍는다고. 뒤집어 찍는다고 지금.
헐, 이런 것도 개 많아. 내가 좋아하는 약간 락교 박싱.
많이. 와.
별로 안 뜨겁네. 나 이거 먼저 먹어볼래. 오. 아, 엥? 뭐야, 왜 이래?
내가 좋아하는 샐러드 있어서 써왔는데 이거 개맛있게. 이거 상하이 버거 안에 있는 그거 맛 나는
아, 뭔지 알아. 코울슬로 같은 거? 아닌가?
콥 샐러드는 없어 왜?
이수연 기다렸다 먹어야겠다.
아야?
<laughs> 급양심.
진짜 맛있다 이거.
딱 먹고 느끼하면 물에 먹으면.
하나 다시 네, 저는 이제 내년에 피부 미인이 되는 게 소원이고요.
말해주세요, 신년사.
그 다음에 우리 다 적게 일하고 많이 버는 아주 그리고 많이 쓰고 유럽 여행도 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2019년 화이팅입니다.
와, 다음 지영이.
저는 2019년에 뷔페를 왔을 때 5접시를 먹는 게 제 목표였고요.
<laughs>
<laughs> 수연이와 같이 저는 많이 많이 벌지만 적게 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적게 써야 돼요, 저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돈을 좀 여유 있게 통장에 넣는 것이
네. 뭘 찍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지영이 얼굴 안 나오게.
제 목표입니다. 2019년에는 제 통장에 제 통장에 한 달이 끝날 때 5만 원이 있는 게 목표고요.
<laughs> 목표 참 소소하네요.
야, 근데 진짜 현실적이야.
2019년 화이팅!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브이로그의 주인공 노혜리 씨.
저도 적게 일하고, 적게 일하는데 돈 많이
<laughs> 적나라하게 얼굴 나왔지.
<laughs> 적게 버는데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우리 다 부자가 됐으면 좋겠고, 갖고 싶은 거 팍팍팍팍 사는 그런 멋쟁이가 됐으면 좋겠고, 간지쟁이가 됐으면 좋겠고, 아기자기한 대학생이 되고 싶고, 공부도 <laughs> 잘하고
<laughs> 그놈의 아기자기한 대학생.
그치, 아기자기한 대학생 뭐.
싶고, 뭐든지 간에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 2019년 12월 31일에도 여기서 와인을 쨍그랑 <laughs> 부딪히면서 지영이가 다섯 접시 캘린더래 챌린지 하는 모습 보고 싶어요. 자, 우리 2018년 하이
네네네. 근데 아주 그리고 하나 더.
아, 이거 약간
하요.
여러분 제주도 스타뷔페 추천합니다. 아, 스타뷔페 아니구나.
하나 말할 거야.
73 맞아요.
마카롱이 얼마나 하냐면
처음에 맛있는 것 같았는데 먹을수록 향수 맛이 나.
손톱만 합니다.
모든 사진을 간지로 만들어줘.
잠깐만, 싸운다 나가면. 야, 초코도인.
아, 너 그래도 너의
수박씨 같지? 이거 봐봐.
밥을 다 먹고
내 콧구멍 수박씨 같지?
이동하겠습니다.
내 콧구멍 수박씨 같지?
응, 수박 시작. 코인 노래방에서 웨이팅 하고 있습니다. 5번.
마이크 이
한자 이거죠.
아, 돼지다.
귀염이.
<laughs> 아, 귀여워.
야, 개 귀여워.
개 귀여워. 돼지 파티. 갑자기 전 세계.
그다음 제주도
갑자기 대한민국.
야, 몇 분?
58분이라고.
아직도 58분이라고? 1분이 그렇게 길어? 이거 뭐, 이거 개간지나? 59분이나.
59분. 소리 외칠 거야?
당연하지. 개세게 어깨빵 당해.
너 흔들리는 거 봐.
다시 찍어.
와!
아, 몇 초 나와? 몇 초 나와?
몰라, 카운트다운.
아직 안 됐잖아. 헐.
9, 8, 1. 해피뉴이어.
우와, 우와. 짱어, 짱어, 짱어.
뭐야?
뚜지다.
고기야, 고기.
<laughs> 안 좋은 징조 아니야?
네 인생이 술술 풀린다는 거야. 네 풀린 쌍꺼풀처럼.
<laughs> 쌍수, 이번 년에 쌍수 할까요, 말까요? 안 할 거지만. 무서워서.